이 앞쪽에 보시면 실제로 지도에는 없는 우리가 그냥 지나온 길이 있어요. 이걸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현황도로라고 해요. 현황도로. 근데 이 현황도로를 잘만 활용하면 농지가 됐던 아니면 잡종지가 됐던 꽤 유용하게 쓸모가 있거든요. 현황도로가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쓸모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런데 이 현황도로는 우리가 이런 것들을 활용하려고 할 때 일부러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. 또 여건에 따라서는 이거를 없앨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 현황도로를 꼭 누군가에게 허락을 받아야 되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. 어찌됐건 현황도로는 내 필요에 의해서 만들고 없앨 수도 있기 때문에 이쪽을 진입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쪽으로 바로 도로를 만들 수도 있겠지만 충분히 이쪽 현황도로를 활용해서 만드는 게 더 낫다고 봐요.